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짧게 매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충청남도 아산시 음봉면 송촌리 4차선에 약 300m 근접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두 필지인데요. 필지별 매각 가능하고요. 두 필지 동시 매각 가능합니다. 한 필지는 396평, 평당 120만원, 평당가 약 4억 7,500만원이고요. 또 다른 필지는 787평, 평당가 120만원으로 동일하며 매매가 9억 4천만원으로 분할 매각도 가능합니다. 적합 용도로는 산자락을 끼고 있고 접근성이 우수하여 카페가 좋겠습니다. 일반 음식점도 도로폭이 약간 좁은 곳이 있어서 인허가에 어려움이 있겠습니다만 풀어나갈 일이겠지요. 물론 전원주택지나 가정요양원 등도 좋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수도권, 천안시내권, 아산시내권 접근성 우수하고요. 매물지 근거리에 삼성디스플레이, 아산 제2 디지털 산업단지, 음봉 일반산업단지, 아산 탕정지구, 도시개발사업 등 매물지 근거리에 개발사업이 약 200만 평 규모이며 5분 거리에 포스코 아파트 3200세대를 포함하여 약 1만 세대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지가 상승 또한 한창 성숙하고 있는 지역으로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진 및 영상으로 주변 도로망은 살펴보기로 하시고요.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 주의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